애플 수박이 지금 엄청 잘 열렸지.
음,
한 10개? 열 몇 개 정도 열린 것 같은데 두 개 심어가지고 각 줄기마다 3개, 4개까지는 좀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달려 있어.
음. 오, 엄청 커.
근데 지금 새로 열리는 것들은 보면 이제 한계가 이제 온 거지.
위로 올수록 작아.
영양분의 한계가 왔으니까
이제 얘도 커지는 거 아니야, 나중에?
커지긴 하지. 근데 밑에 걸 이제 따내야 커지는 거니까 영양분이 얘도 지금 한 줄기당 지금 몇 개씩 달려있니?
아, 부족해.
막 3개, 4개씩 달려있으니까 한계가 있으니까 추비를 안 해주면 여기서 그냥 멈춰버린다고.
어, 어, 여기서 멈춰버려.
멈춰버려. 그래서 추비를 해줘야 되는 거지 꼭.
추비가 필요하구나. 그래야 저 아래 것처럼 초록색이 되고 그렇구나.
초록색처럼 둥실둥실하게 저렇게 잘 열리는 거야, 수박이.
음,
수박이 이제 잘 달려가지고
음,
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 이쪽은 지금 초록색이야.
음, 밑에는?
근데 이쪽은 지금 연두색이잖아.
어, 진짜 확연히 틀려.
그치? 완전히 틀리지?
어,
이제 영양분이 거의 다 됐다는 소리야.
어, 여기는 초록인데 거긴 완전히 연두색이네.
밑거름이. 그래서 주변에 뿌리가 옆에 주변에 뿌리가 많이 번지니까 여기다 직접 하지 말고 바깥쪽으로 해서
응, 어, 어, 아, 뿌리, 먼 뿌리 가깝게 하지 말고 먼 뿌리 쪽 바깥에.
해서 멀리 추비를 해줘도 충분히 흡수를 해서 얘들이 영양분을 지금 이제 애플수박 열릴 만큼 밑거름이 거의 다 됐다는 소리야.
어,
그리고 이게 좀 얇아져.
음,
두께가. 여기도 봐봐. 얇아지잖아.
음,
두꺼워야 되는데 얇아지니까 지금 밑거름을 해주지 않으면 거름 상태가 부족해서 더 이상 많이 안 열려요. 나는 저 위에까지 지금 열리게 하려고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끝날 수 있으니까 지금 밑거름을 해줘야 돼.
음, 음, 음.
더군다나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다가 여기 와야지.
밑거름 어디다 해?
뿌리 쪽으로.
아,
어? 뿌리 쪽으로 와야 되는데
뿌리 쪽에.
여기다가 지금 두 나무를 심었어.
음,
근데 이 위에다가 바로 거름을 주시는 분들도 있어. 이 사이에다가 뿌리 위에다가.
음,
근데 얼마 안 들어가니까 양이 얼마 들어가지도 않아.
음, 음.
근데 나는 어떻게 넣냐, 여기를 우선 덮어놓은 자리 바깥쪽으로 넣을 거야. 바깥쪽으로.
아,
그래서
뜯어, 비닐을?
비닐 바깥쪽으로 해서 비닐을 그냥 씌워놨으니까 여기 보면 여기까지 뿌리가 지금 와 있어. 봐봐. 이 뿌리가
오, 수박 뿌리가 거기까지 있어.
여기까지 수박 뿌리가 지금 와 있는 거야. 봐봐.
어, 수박 뿌리가 거기까지.
여기까지 뿌리가 와 있지. 여기까지 와 있는 거야 지금. 저기도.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지금 이제 넣을 거야.
야, 뿌리가 거기까지 있으니까.
여기까지 와 있으니까 이쪽도 열어서
진짜,
자, 이렇게 여기에 지금 여기에 뿌리가 여기까지 지금 와 있는 상태야.
비닐을 걷어서
응? 이 수박 뿌리가 여기까지 와 있으니까 여기다가 끝에다가 줘야 되는 거야.
수박 뿌리가
끝에다가. 이 안에다 주는 게 아니고 흡수를 할 수 있도록 막 지렁이가 여기 밑거름에 항상 유기질 비료하고 어분 유박하고 유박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석회 네 가지를 줬어. 여기다가 똑같이 밑거름만큼 그에다 끝에다가 주는 거야. 끝에다가.
완전 멀찍이 주는구나.
끝에다가. 그럼 여기서 이제 녹아가면서 자, 이렇게 주고 여기도
수박은 여기 있는데 길가에 주는 것 같다. 그냥 길가에 주는 것 같아.
아, 여기다 이제 파묻어 주는 거지.
그래도 애플수박 뿌리가 있으니까 잔뿌리가 여기까지 오니까
여기까지 짠뿌리가 오니까. 그렇지 않으면 비가 많이 오면 여기에 이제 위에다 줘봤자 어느 정도 한 개밖에 안 돼. 이렇게 많이 주려면 끝에다 주면 돼. 끝에다가. 수건 이렇게 붙였어.
그러면 이제 수박이 영양분이 가서 색깔도 초록해진다 이거지. 저 연두색인 게, 저 위에가 연두색이니까 여기 밑에는 좀 초록한데,
그렇지. 여기까지 와서 충분히 이제 여기 바로 주지 말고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주면 여기서 충분히
끝에 비닐 열어서 뿌리가 거기까지 가 있는지 몰랐네.
어마어마하게 퍼져.
뿌리가
깊게도 들어가지만 옅게 많이 퍼진다고. 이렇게 뿌리가 방금 봤잖아, 뿌리. 그러니까 이만큼 줘놓으면 얘가 여기서 이제 사는 거지.
끝에 영양분을 추비한다. 이렇게.